와, 진짜! 자, 안녕하세요, 전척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게임은 배틀랜드 로얄이라는 게임인데 이거 완전 재밌더라고. 동시 접속자가 사천삼백 명이나 돼요. 뭐 일단 뭐 설명 필요 없이 바로 게임 해볼까요? 약간 배틀그라운드랑 거의 비슷해. 이제 처음에 내가 위치를 설정할 수 있어, 위치를. 그래서 처음에는 고철 야적장에서 시작할게요. 거의 한 스무 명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열네, 열여섯. 한 서른두 명에서 하네. 자, 바로 한번 가보죠. 자, 처음에 이렇게 떨어지고, 어, 아이템들을 먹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건 쉴드야. 그리고 이거는 샷건. 그래서 애들을 잡으러 갈 겁니다. 일단은 애들을 찾으러 갑시다. 다 죽여버리겠어 내가. 야, 총 바, 저거, 저거 바꿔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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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오케이! 쉴드 두 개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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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진짜! 나한테. 아, 킥 완전 개핀데? 야, 죽었다. 얘도 죽었다. 죽었다. 나이스? 죽었, <laughs> 나이스. 복수 성공. 자, 이제 애들 모이기 시작하죠. 자, 오른쪽 airdrop. 아, 저거 airdrop 먹고 싶은데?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. 왼쪽 아래 airdrop. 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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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. 야, 쟤, 쟤 머신 건 들었어. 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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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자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. 야, 일 대일이냐? 야, 야, 일 대 일 대일이야. 일 대 일 대일, 일 대 일 대일. 야, 일 대 일 대일. 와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와! 와, 진짜! 야, 거의 다 잡았는데, 아! 아, 이 등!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잠깐, 저거, 저거 먹을 수 있나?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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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야, 주먹질 개센데? 야! 야, 이거 뭐야! 야, 주먹한테 졌어! 말이 돼, 이게? 저 바로 죽었네. 와, 거지 같아. 여기선 최대한 쉴드를 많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내가 먹었죠? <laughs> 이거 무조건 먹어줘야지. 어, 야, 나왔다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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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야, 덤비지 마라. 나 네 발 남았다. 야, 저, 저 사실 덤비는데? 덤벼! 아씨! 야, 총 없다, 총 없어, 총 없어. 총 없어. 저기 airdrop. 이거 먹어야 된다, 이거 먹어야 된다. 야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바주카 또 나왔다. 덤벼, 덤벼. 야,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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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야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. 경고했다. 경고했지, 이 자식아. <laughs> 경고했는데 또 덤비네, 이거. 야, 쟤네들 다 존버하고 있어. 야, 회복, 회복할게. 일단 회복할게. 야, 세 명 남았어. 오케이! <laughs> 요거지, 요거지. 아, 요거죠, 요거죠. 이게 바로 어부지리. 아, 오십 점이나 줬어, 엑스피. 오, 좋아요. 자, 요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야, 근데 확실히 그 airdrop에서 나오는 그 바주카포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한 대 맞으면 그냥 웬만하면 바로 죽어버리죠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죠. 이거 진짜 재밌다. 자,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수고했어요.